처자를 사랑하는 마음으로써 부모를 섬기면 그 효성이 극진할 것이요. 부귀를 보존하려는 마음으로써 임금을 받들면 충성 아닌 것이 없을 것이요. 남을 꾸짖는 마음으로써 자기를 꾸짖는다면 허물이 적을 것이요. 자기를 용서하는 마음으로써 남을 용서한다면 사귐을 온전히 할 수 있다. 세상 사람들은 모두 자기 아내와 자식은 끔찍이 사랑한다. 만일 처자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부모를 섬긴다면 세상에서도 보기 드문 효자가 될 것이다. 우리를 낳아 길러주시느라고 무던히도 고생과 근심을 하신 부모인 것이다. 아무래도 우리들은 부모에 대한 효성을 더 발휘해야 할 것 같다. 또 우리는 누구나 부귀를 간절히 바라고 애쓰고 있다. 이 부귀를 바라는 마음으로 국가와 민족을 생각한다면 우리 국가와 우리 민족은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국가, 우수한 민족이 될 것이다. 나만 잘 살면 된다는 사고방식을 버리고 애국정신과 애족정신도 좀 더 발휘해야겠다. 남을 꾸짖는 마음으로 자기를 꾸짖는다면 잘못하는 일은 거의 없어질 것이며 자기 잘못을 용서하는 마음으로 남의 잘못을 용서하면 대인관계는 자연히 원만해질 것이다.